네. 핵심 문제 삼 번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의 응용 중에서 이웃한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이웃하다는 것은요, 옆에 붙어 있는 이런 뜻입니다. 우선 A, B, C, D, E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요. A에 이웃한 거는요, 바로 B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D에 이웃한 건 뭐죠? 바로 C와 E가 됩니다. 이렇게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것을 이웃한다고 합니다. 어, 우선 이 그림이 나온 것 같은 경우는 복사를 좀 시켜 놓을게요, 선생님이. 그 이유는 어, 설명을 할 때 또 지웠다 쓸 수가 없으니까 좀 복사를 해 놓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림을 보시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각이, 지금 변이 이렇게 두 개 같다 그랬죠? 근데 옆에 또 이렇게 붙어서 이등변 삼각형이 이렇게 붙어 있는 꼴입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두 개의 이등변 삼각형이 붙어 있다. 이것을 이웃한 이등변 삼각형의 문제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웃한 이등변 삼각형의 문제. 문제 구조가 이해되시죠? 어, 이 문제는요, 교과서 문제도 엄청 많이 나오고 한 문제 정도는 꼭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문제부터 읽어보겠습니다. A, B, A, C, C가 변 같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몇 개다? 이렇게 두 개가 있다. 이해되셨습니까? 각 B가 사십 도이다. 일 때 각 E, Y를 구하라고 했는데, 어, 우선 여기를 쉽게 배우기 위해서는 외곽을 배워야 됩니다. 삼각형을 이렇게 그리고요. 한 변을 이렇게 연장하세요. 이거를 우리는 외곽이라고 부릅니다. 어. 다시 한번 볼까요? 삼각형이 있습니다. 이 변을 쭉 연결시키면 여기가 바로 외곽이 됩니다. 그럼 외곽의 특징은 뭐냐면요. 바로 각이 A, B, 아, 우선 이거 지우고 나서 아, 여기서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다고 쳐볼게요. 그죠? 그러면 C하고요, 외곽 하면은 백팔십 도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평각이죠. 직선이라는 말이에요. 네, C하고요, A하고 B를 더하니까 백팔십 도가 됩니다. 그 이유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요, 여기서 보시면 C하고 백팔십 도, C하고 백팔십 도 공통이에요. 그럼 여기 더하는 것들은 어떻다? 같다는 결론이 나오겠죠. 그죠? C에다가 얼마를 더했더니 백팔십 도, C에다가 얼마를 더했더니 백팔십 도. 그럼 이 얼마는 둘이 같아야 된다는 결론이 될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어, 그죠? 그래서 외곽은요, A 더하기 B다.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외곽은요, 어, 이웃하는 각을 제외한 두 내각의 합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외곽은요, 이웃하는 옆에 붙어있는 C가 아닌 나머, 삼각형의 나머지 두 각의 합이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사십 도, 여기가 육십 도, 여기가 몇 도냐? 예전에는 삼각형에서 이거 백 도니까 빼주니까 팔십 도, 백팔십 도에서 또 빼주니까 백 도 이렇게 구했는데 이제 이게 과정이 필요 없어요. 어, 이 외곽은 이거와 이거의 합이다. 이렇게 구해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음. 또 이런 문제도 있을 수 있겠죠. 음. 잠깐만요. 음, 이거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걸 지울게요. 어, 중요한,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음. 삼각형 나오고요. 이렇게 외곽이 있습니다. 여기가 백이십 도래. 여기가 사십 도래. 그럼 여기는 얼마일까? 예전에 어떻게 구했냐면요. 여기 백팔십 도니까 여기 육십 도, 둘이 더하면 백 도, 백팔십 도에서 빼니까 팔십 도 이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빠져요. 이제 이거 둘이 더하면 백이십 도, 빼주면 팔십 도 이렇게 구해버리시면 된다. 이제 그게 여기서 어디에 쓰였는가 보겠습니다. 두 변이 같기 때문에 양 끝각이 같습니다. 여기 사십 도가 됩니다. 보시겠습니까? 여기 이게 외곽이라는 거, X가 외, 이 삼각형의 외곽이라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어, 다시 보시면요. 삼각형이 있죠? 여기서 이 연장선상, 이 변의 연장선상은 외곽을 나타냅니다. 이 외곽은요, 이것을 제외한 나머지 변의 합, 얘랑 A하고 B의 합이다. X는 A 더하기 B다. 그쵸? 이해되셨습니까? 외곽 찾는 거. 다시 외곽 삼각형 있으면요, 연장선상 있으면 무조건 외곽이다. 이 외곽은 여기 점하고 여기 X의 합이다. 여기서 다시 한번 이용하겠습니다. 이 X는 연장선상이죠. 그 다음에 삼각형 한 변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외곽입니다. 외곽은 이웃하, 이웃한 각을 뺀 나머지 두 각의 합이다. X는 A하고 B다. 그럼 여기서 한번 살펴볼까요? X는 지금 외곽입니다. 연장선상 확인되시죠? 이 각을 뺀 나머지 각, 사십 도와 사십 도를 뺀, 사십 도와 사십 도의 합이기 때문에 이 각은 얼마가 된다? 팔십 도가 이렇게 됩니다.
넘어와서요. 여기가 우리가 지금 이제 구했어요. 팔십 도라고. 그쵸? 그러면 여기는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같습니다. 얼마라고요? 팔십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y를 구해라 했으니까, 어, 이거 이 삼각형의, 음, 여기서 이제 실수라는 시는 부분이, 얘도 복사를 좀 뜨면요. 이렇게, 음. 실수하시는 부분이, 어, 이거 외곽이네. 그래서, 어, 이거 외곽이네. 뭐, 무슨 삼각형의 외곽일까? 어, 이 삼각형의 외곽이네. 그래서 이거와 이거를 더하면 백육십 도네 라고 구하는 사람이 있는데 틀렸습니다. 선생님 말했죠? 이거의 연장선상은 이겁니다. 이거의 연장선상은 이거야. 그쵸? 그래서 이거의 연장선상일 때는 이게 외곽이 돼야 되고요. 이거의 연장선상일 때는 이렇게 외곽이, 아니, 그쵸? 이렇게 외곽이 돼야 됩니다. 그쵸? 외곽이 둘 다 아니라는 거야. 그쵸? 근데 그러면 이거, 얘가 외곽이라는 것은 각이, 보십시오. 각을 만드는 선분을 찾으세요. 하나, 둘 찾았습니까? 각을. 그러면 이거는 어차피 연경, 이 삼각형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 없고요. 이것만 쭉 연결시켜 보세요. 그러면 삼각형이 딱 나옵니다. 어? 이 삼각형이네. 이 삼각형이 바로 이 외곽은 이 삼각형의 외곽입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이 각을 제외하고 나머지 각들의 합. 따라서 y는 팔십 도하고 사십 도를 뭐합니까? 합하는 거니까 백이십 도가 나옵니다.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되죠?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외곽 찾는 법을 아까 봤지만 위에 설명했듯이 우리는 이 문제는 외곽으로 푸셔야 돼요. 이거 백팔십 도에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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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너무 복잡해집니다. 물론 가능해요. 여기 팔십 도까지 구했다고 칠게요. 그럼 백육십 도니까 여기가 얼마다? 이십 도다. 여기 육십 도니까 평각 백팔십 도에서 빼주니까 백이십 도다. 이렇게 구해야 되지만, 어, 외곽을 구하면 사십, 사십, 팔십, 팔십, 팔십. 음, 어, 이 삼각형 외곽이니까 얘랑 얘랑 합하면 백이십. 바로 바로 눈으로 푸는 건 원하지 않지만 쉽게 쉽게 풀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걸 평각을 이용해서 풀어도 되지만 외곽의 성질을 좀 잘 이용하시면 나중에 각 풀 때 조금 더 수월하게 풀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이 외곽이, 이 y가 어떤 삼각형의 외곽인지를 찾으셔야 돼요. 그때는 이 y가 이루는 각을 살펴보세요. 각.
그죠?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하나 그어졌기 때문에 뭐 이거는 이거는 빼박입니다. 빼박. 얘는 그냥 쓸, 쓸 수밖에 없어요. 이걸 어디다 쓰냐? 이걸 뭐 한다? 연장을 해보시면 어? 이선분이네. 그럼 이선분과 이루어진 이거와 이선분이 이루어진 삼각형은 이거네. 아, 이거는 이 삼각형, 이 외곽은 이 삼각형의 외곽이구나. 그러면 이웃한 걸 제외하고 나머지 두 각을 합하면 바로 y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